안녕하세요. 전기차 후진벨 둥둥이 방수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어저께 퇴근하기 전에 후진벨을 물속에 넣어두고 퇴근했어요. 지금 그대로 있고 한번 꺼내볼까요? 물속에서 꺼내면 하루가 지났는데 뭐 이상 없이 잘 되고 있고요. 다시 넣어 놓을게요. 요거는 국내에서 수작업으로 다 작업한 거고요. 여기 스피커 보시면 여러 종류가 있잖아요. 이게 다 연결해 가지고 최고의 음질을 찾아 가지고 만든 거예요. 스피커는 처음에 요런 게 종이 재질이거든요. 이게 물 들어가면 이게 서서히 젖거든요. 나중에 스며들어 가지고 이런 거는 가정용 컴퓨터 스피커로 쓰면 되고요. 방수 스피커를 저희가 사용했어요. 방수 스피커가 당연히 그냥 종이 스피커보다는 고가겠죠. 고가고 사용했고요. 보시면 지금 물속에 아직도 있어요. 방수도 에폭시로 해가지고 보시면 요게 에폭시 쏜 거예요. 이게 한 번 쏘면 6시간 굳을 때까지 6시간 있다가 딱 3번을 쏜 거예요. 그러면 6시간, 6시간, 6시간. 한 번에 다 쏘지를 못해요. 일자로 나오지가 않기 때문에요. 3번 정도 쏘고 6시간 말리고 다시 쏘고 뭐 그런 식으로 하는 거고요. 잠깐만. 예. 이게 볼륨 조절도 돼요. 볼륨 조절도 이게 방수 볼륨 조절하는 거예요. 방수. 이것도 직접 여기 껍데기 보시면 여기 이 구멍을 직접 이런 드릴 같은 거로 수작업으로 일일이 뚫어 가지고 만들어요. 이게 방수, 이 볼륨도 방수가 되거든요. 방수 볼륨이고요. 다 끼워 가지고 저희가 물에 이렇게 나와요. 여기 보면 이게 조절을 할 수 있어요. 오른쪽으로 돌리면 커지거든요. 더 크게 할 수 있는데 적당히 할게요. 좀 줄여 놓을게요. 시끄러우니까. 이게 일반 제네시스나 뭐 그랜저 같은 차 있잖아요. 아, 시끄러우니까 이렇게 안에 넣어 놓을게요. 물에.
그 제네시스나 IG 그랜저 뭐 그런 차들은 뒤에 트렁크가 이게 막혀 있잖아요. 그러니까 트렁크 안쪽에다가 설치를 하면 그게 울림통 역할을 해서 더 저음으로 나오더라고요. 제가 한 20대 달아봤는데요. 그리고 저기 SUV 뭐 팰리세이드나 뭐 이게 소렌토 뭐 저기 그런 게 다 SUV인데 그런 차들은 트렁크가 이게 개방돼 있잖아요. 그래서 뭐 달아도 상관은 없지만 그런 차들은 그냥 저기 하체에다 달아도 상관없어요. 돼요. 그러면 스피커가 방수 스피커고 방수 처리를 에폭시로 3번 했기 때문에 절대로 뭐 물이 와도 뭐 아무 이상 없어요. 이거 하루만 지금 극한 테스트를 하는 거예요. 지금 물속에 넣어놓고. 예. 뭐 이렇게 물속에 들어가 있을 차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도 이상이 없다. 아무 이상이 없다. 예? 물이 볼륨 조절되고 아무 이상 없어요. 이 소리도 굉장히 저음이에요. 이게 스피커를 다 바꿔봤어요. 여기 있는 거를 다 하나씩 껴보고 제일 소리 좋고 고장이 안 나는 거. 예. 이게 종이 같은 거로 하면 금방 고장 나거든요. 이게 이렇게 하고 뭐 지금 여러 대 차 아직도 계속 테스트 중이고요. 예. 요거는 뭐 내일까지 한번 더 담가 놓아 볼게요. 예. 담가 놓고 이상 방수 테스트 마칩니다.